안녕하십니까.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는 명문부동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답사하실 부동산은 서울과 경기도 근접거리에 위치하고 경기도와 강원도 경계점에 위치한 토지로서 토지의 용도는 계획관리지역, 뒤쪽으로는 소나무 군락지가 형성되어 있는 임야가 본산을 아담하게 받쳐주고 앞쪽으로는 시원하게 남향으로 일조권이 확보된 토지로서 토지 좌우측으로는 숲이 우거지고 있는 밀림의 속에 독립적인 공간이 확보되는 토지를 여러분들에게 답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이 부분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하실 토지이며, 토지의 모양은 원 안에 있듯이 비교적 반듯하게 잘생긴 토지며, 토지 앞쪽으로는 이 차선 도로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직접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현장에 나가서 직접 본 토지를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현장에서 본 토지를 직접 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장에 도착해서 느끼는 본 토지의 느낌은 뒤쪽 대형 소나무 군락지 산에서 시원한 솔바람과 솔향기가 가득 퍼지는 토지로서 남쪽으로 시원하게 일조권이 확보되어 있고, 토지의 지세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만경사면을 형성하고 있으므로 특별한 토목비용 없이 바로 인허가만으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토지 우측 화면으로서 좌우측 뒤쪽 모두가 밀림의 숲으로 뒤덮인 곳으로서 완벽한 독립적인 공간이 확보된 토지입니다. 토지 주변 역시 청정지역으로 토지 주변에는 인적이 없는 곳으로서 축사나 기타 철탑 등 혐오시설이 전혀 없는 토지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면적은 사백오십사 평, 매매금액은 일억 이천이 되겠습니다. 본 토지의 접근성은 토지에서 수도권까지 약 한 시간, 경기도 용문이나 양평까지는 바로 근접이 가능한 경기도와 강원도 경계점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토지의 입지는 본 토지에서 횡성 또는 원주까지는 십 분에서 십오 분, 또는 본 토지에 위치한 곳에서 오크밸리 골프장이나 또는 기업도시까지도 이십 분이면 도달할 수 있으며 본 토지 주변에 그 위에 네다섯 개의 골프장이 입지해 있는 입지 좋은 토지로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우측에 숲이 우거져 있으므로 특별한 조경 없이 자연 조경만으로도 완벽한 입지가 형성된 토지입니다. 토지 앞쪽으로 시원하게 남동향으로 탁 트인 조망권이 확보된 토지로서 도로보다 조금 높게 위치함으로써 최적의 입지를 가지고 있으며 앞쪽으로 이 차선 도로가 본 토지와 길게 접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토지입니다. 토지의 용도는 근린시설이나 카페, 가든 또는 두어 분이 들어오셔서 전원주택 용지로 사용하셔도 주변의 입지나 환경을 볼 때 최적의 장소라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토지에서 조금 벗어나시면 우리나라 최대의 성지 풍수원 성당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풍수원 성당입니다. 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지금도 미사로 드리고 많은 관광객들이 내방하는 성당입니다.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주변의 입지, 좌우 토지의 환경, 앞쪽으로 이 차선 도로, 향, 남, 동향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갖춰진 토지입니다. 본 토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는 명문부동산 공삼삼 삼사사 사천구백 번을 연락주시면 현장을 통해서 더욱 확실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